샬롬, 오늘도 매일 씨앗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이 말씀을 통해 주님과의 깊은 만남과 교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성령님의 임재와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드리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저희를 말씀 앞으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들려오는 수많은 세상의 소리를 줄이고 주님의 음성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통해 전해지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으며 기꺼이 순종할 수 있는 은혜가 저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읽겠습니다. 먼저 구약성경 열왕기상 팔 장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당신만 홀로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아십니다. 이어서 신약성경 요한복음 일 장 사십칠 절에서 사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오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진정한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에게는 거짓이 없다. 나다나엘이 예수께 물었다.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이번에는 순서를 바꾸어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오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진정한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에게는 거짓이 없다. 나다나엘이 예수께 물었다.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당신만 홀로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아십니다. 이제 말씀을 읽고 마음에 와서 부딪히는 단어나 구절, 이미지를 묵상하며 말씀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구약 말씀인 열왕기상 팔 장에는 이십팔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 성전을 봉헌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솔로몬의 기도에서 중요한 부분은 성전 봉헌이라는 가장 귀한 순간 솔로몬이 무엇을 구하고 있냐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했던 것은 일반적인 한 나라의 왕이 구할 법한 것들이 아니었습니다. 전쟁에서의 승리나 경제적 번영이나 왕권의 강화 같은 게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자신과 모든 백성의 죄 사함을 구하는 용서의 기도였습니다. 그걸 기억하면서 오늘 구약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만이 모든 사람의 마음을 아신다고 고백합니다. 과거 이스라엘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풍요를 누릴 때 모든 걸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잃어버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환경이 나아지고 몸이 편해질 때마다 자기들이 원하는 것으로 마음을 채우곤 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는 모습들도 있었지만 그들의 마음과 중심에 하나님이 없을 때 하나님은 그들의 예배도 제물도 받지 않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을 정확히 알고 계심에도 우리는 종종 마음과 생각을 숨기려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은 우리의 마음이 무엇으로 채워져 있는지 판단하고 정죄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숨길 수 없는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으로 채워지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신약 본문의 말씀에서도 사람의 마음과 중심을 알아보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나다나엘이 자기에게로 오는 걸 보시며 그에 대해 정확히 말씀하십니다. 누군가 나다나엘에 관한 정보를 주지 않았음에도 그를 이미 완전히 알고 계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알 수 있는 건 주님은 오늘도 자기에게 나아오는 모든 이들에 대하여 완전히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진정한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말씀하실 때 중요하게 여기신 것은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이었습니다. 예수께서 그의 마음을 보시고 거짓이 없다고 말씀하신 것엔 여러 의미가 있습니다. 거짓은 사람의 마음에서 나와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 중 하나이며 변하지 않는 사단의 속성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대개의 사람의 마음에서 흔히 발견되는 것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러한 거짓이 나다나엘의 마음에는 없음을 말씀하시며 사람의 마음속 깊숙한 것까지 알아보시는 주님의 모습을 보여줌과 동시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갖추어야 할 마음이 무엇인지도 알려주고 계십니다. 잠언 십육 장 이 절 또한 하나님께서 사람의 심령을 감찰하신다고 하며 이외의 성경의 많은 부분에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중심이 그 무엇보다 중요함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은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만 아시는 게 아닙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진 것까지 낱낱이 아시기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악한 생각과 마음을 버리려 노력해야 합니다. 사람의 말과 행동은 그 내면의 상태를 반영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마음속에 거짓되고 악한 것이 가득한 사람은 절대로 선한 말이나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컵에 물이 가득하면 밖으로 흘러 넘치게 되듯 사람의 마음속에 가득 찬 것들도 그것이 선이든 악이든 반드시 밖으로 흘러 넘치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의 마음이 주님으로 가득 채워지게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마음이 주님으로 가득 채워질 때 우리의 말과 행동에서 넘쳐나오는 주님의 사랑이 나의 삶뿐만 아니라 내가 속한 공동체 속에 가득해질 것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의 마음에 사랑과 은혜를 흘려보내고 계시는 주님을 의지하여 마음에 남은 어두움과 슬픔, 부정적인 모든 것이 떠나가고 따뜻한 빛으로 우리를 비추시는 주님으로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저희의 모든 걸 아시는 주님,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를 변함없이 기다려주시고 사랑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께 큰 사랑을 받았음에도 여전히 저희 마음은 분주하고 다른 것들로 가득함을 돌아봅니다. 이런 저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세상의 많은 소리와 세상의 많은 기준에 마음을 뺏길 때가 있지만 이제 저희 마음이 오직 주님으로 가득 채워지길 원합니다. 도우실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저희 모두가 주님의 자녀된 모습으로 행동과 마음까지 변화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중심과 마음을 원하시는 주님께 주님으로 가득한 저희의 마음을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나다나엘의 모든 걸 아시는 주님은 저희의 모든 것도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만날 때도, 낙심되고 슬픈 마음이 있을 때도 저희를 붙잡아 주고 계심을 믿습니다. 언제나 함께 하시는 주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말씀 가운데 잠잠히 머무르며 다음의 질문들을 통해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우리의 마음이 선한 것으로 채워지는 걸 방해하는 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둘째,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이 우리 마음을 보시며 무엇을 비워내길 바라시겠습니까? 질문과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기도와 묵상을 계속해서 이어 나가시겠습니다.